스무 살의 여름, 우리는 셋이 붙어 다녔습니다. 저와 제 절친 수연이, 그리고 준호. 사실 저는 준호를 좋아했습니다. 말하지 못했지만 제 눈빛과 웃음은 늘 그를 향해 있었지요. 그런데 수연은 달랐습니다. 늘 밝고 사람들 앞에서는 천사 같은 얼굴을 하고 있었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그 아이가 얼마나 욕심이 많은지. 유나야, 너는 왜 그렇게 눈치가 없어? 곰처럼 미련하고 말야, 손이 많이 간단 말야. 수연은 웃으면서도 꼭 한마디씩 던졌습니다. 마치 제가 준호에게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라는 듯이요. 그럼에도 저는 친구니까 그냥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그 애의 눈빛은 늘 말하고 있었죠. 저 남자 내 거야. 어느 날이었습니다. 밤하늘에 불꽃놀이가 터지던 날, 준호가 제게 물었습니다. 네가 좋아하는 사람은 누구야? 제 마음속엔 대답이 있었습니다. 너 준호. 내가 좋아. 하지만 그 말은 끝내 목구멍을 막고 올라오지 못했습니다. 그날 집으로 돌아가는 길, 수연이 제 팔짱을 끼더니 아주 태연하게 속삭였습니다. 유나야, 나 준호 좋아해. 그 말은 너무 가볍게 떨어졌습니다. 마치 그동안 제 눈치를 다 알면서도 기다렸다는 듯이. 그리고 며칠 뒤 두 사람은 연인이 되었습니다. 그때부터였습니다. 수연은 더욱 노골적으로 저를 밀어냈습니다. 준호가 사소한 농담을 해도 수연은 먼저 크게 웃으며 그를 끌어안았습니다. 제가 무슨 말을 하면 유나야, 넌 그런 거 잘 모르잖아 하며 저를 아이 취급했습니다. 제가 옆에 있어도 두 사람은 제 존재를 점점 투명인간처럼 만들었습니다. 가끔 준호가 제 쪽을 힐끗 바라볼 때면 수연은 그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우리 진짜 잘 어울리지? 그녀의 말은 제게 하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저를 향한 선언이었습니다. 저는 웃는 척했습니다. 그러나 마음속에서는 뼛속까지 시린 외로움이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그 여름 끝자락 저는 깨달았습니다.
첫사랑은 제가 아닌 제 가장 친한 친구의 것이 되어버렸다는 걸. 그렇게 첫사랑을 가슴에 묻고 세월이 흘러 어느 날 아침 저는 유난히 거울 앞에 오래 서 있었습니다. 동창 모임에 간다고는 했지만 사실 마음속엔 다른 이유가 있었지요. 삼십 년 전 빼앗긴 그 여름의 얼굴 준호. 그가 오늘 거기 올까? 그 생각 하나로 제 손은 평소보다 훨씬 정성스레 화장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립스틱 색을 두 번 바르고 머리를 말아 올렸다 풀기를 세 번. 내 나이에 뭘 그렇게 중얼거리면서도 거울 속 제 모습이 괜찮아 보이길 바랐습니다. 동창 모임 장소에 들어섰을 때 웅성거리는 소리 사이로 낯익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유나야? 뒤를 돌아보니 준호가 서 있었습니다. 세월이 그의 어깨를 조금 굽게 만들었지만 그 눈빛만은 여전히 제 기억 속 그대로였습니다. 순간 제 심장이 철썩 바닥으로 떨어진 듯 요동쳤습니다. 그리고 그 옆엔 수연이 있었습니다. 여전히 화사한 웃음, 여전히 주목받는 태도. 그녀는 제게 다가와 팔짱을 끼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와, 유나야, 너 하나도 안 변했네. 오히려 더 예뻐졌어. 말은 칭찬이었지만 눈빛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수연의 시선은 곧장 제 립스틱에, 제 귀걸이에, 그리고 제 옆에 서 있는 준호의 눈길로 향했습니다. 술잔이 오가고 옛 추억들이 오갔습니다. 다들 시끄럽게 웃고 떠드는 사이 저는 가만히 준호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역시 눈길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잠깐 마주친 눈빛이 삼십 년의 시간을 가볍게 뛰어넘는 듯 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수연이 제 어깨를 툭 치며 말했습니다. 아직도 미련한 곰탱이 마냥 그러냐, 넌. 우리 정도 나이 되면 좀 여우스럽고 그래야지. 큰일이다, 큰일이야. 그녀는 절 걱정하는 듯이 말했지만 마치 준호 앞에서 내가 빛나는 꼴은 못 보겠다는 듯이 그 속엔 묘한 긴장이 숨어 있었습니다. 모임이 끝나갈 무렵 준호가 조심스레 말했습니다. 우리 예전처럼 셋이 자주 보자. 순간 제 안에서 오래된 무언가가 일렁였습니다.
그 한마디는 스무 살 여름으로 저를 데려갔습니다. 저는 당장이라도 고개를 끄덕이고 싶었지만 수연이 먼저 말했습니다. 그래, 그러자. 짧게 내뱉은 대답. 그녀의 목소리 속에는 억지와 질투가 섞여 있었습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오면서 제 가슴은 오래된 두근거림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나 마음 한구석에선 수연의 눈빛이 차갑게 스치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는 셋이 만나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하루는 함께 거실에 앉아 있을 때였습니다. 차 한 잔을 앞에 두고 앉아 있었지만 공기엔 묘한 긴장이 감돌았습니다. 수연은 자꾸만 준호에게 다가갔습니다. 컵에 물이 반쯤 비면 얼른 일어나 채워주고 간식 접시가 비면 서둘러 과일을 깎아와서 건네주었습니다. 여보, 이거 당신이 좋아하는 배야. 아삭아삭해. 여보, 여기 앉아. 등받이가 불편하잖아. 그녀의 행동 하나하나가 마치 제게 보여주려는 듯 우린 여전히 인꼬부부야 라는 신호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애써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골이 깊어져 갔습니다. 왜 저렇게까지 티를 내지? 정말 행복하다면 굳이 저렇게 과장할 필요가 없을 텐데. 시간이 흘러 대화가 뜸해졌을 때였습니다. 수연이 불쑥 말했습니다. 유나야, 있잖아. 준호는 정말 나밖에 몰라. 이 사람 아직도 나 없으면 죽는단 소리를 해. 순간 제 귀가 의심스러웠습니다. 준호는 당황한 듯 기침을 하며 자리를 피해버렸습니다. 저는 얼떨결에 수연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녀는 잔잔히 웃고 있었지만 그 웃음은 왠지 서늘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집에 돌아와 오랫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관계는 정말로 단순한 사랑인지, 쇼윈도우 부부 같은 것인지, 그런 생각이 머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그 둘의 관계를 의심하며 알 수 없는 마음의 병을 키워갈 때쯤 수연이네 집에서 만나기로 한 날이었습니다. 외출 후 조금 늦을 것 같다는 수연의 말에 준호와 나는 정말 오랜만에 둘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우리 술 한 잔 할까? 준호의 말에 우리는 술을 한 잔, 두 잔 기울였습니다. 술 기운이 올라 마음에 묻고 묻었던 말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너가 알았을지 모르지만 나 너 많이 좋아했어. 아니, 좋아해. 불꽃놀이가 있던 그날 밤을 기억하니? 제가 그렇게 물었을 때 준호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기억하지. 내가 너에 대한 마음을 접은 날인데. 그 말에 또 묵혀있던 눈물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할 수 있는 말이 없어 눈물만 줄줄 흘렸습니다. 내가 수연이를 많이 아꼈잖아. 내가 수연이를 택하는 게 널 위한 거고 우리를 위한 일이라고 생각했다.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덜 아팠어? 제가 묻자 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오래 아팠어. 우리는 삼십 년이 넘는 세월 묻어두었던 감정을 눈물로 씻어내려 하였습니다. 유나야, 삼십 년 동안 마음속에서 내 이름을 몇 번이나 불렀는지 몰라. 그의 목소리는 낮았고 떨렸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도 끝내 눈을 마주치지 못했습니다. 그저 손끝이 탁자 위를 스치듯 움직이다가 우연처럼 그러나 피할 수 없게 그의 손과 맞닿았습니다. 순간 온몸이 얼어붙은 듯 했지만 동시에 타오르는 듯 했습니다. 그 손길은 너무 오랫동안 기다려온, 너무 늦게 찾아온 온기였습니다. 저는 조심스레 손을 빼려 했지만 그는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리고 아주 천천히 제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호흡이 가까워지고 공기마저 뜨거워지는 걸 느꼈습니다. 심장이 두근거려 마치 방 안의 침묵이 그 소리를 그대로 울려내는 듯 했습니다. 이건 안 되는 거야. 제 입술이 그렇게 중얼거렸지만 몸은 이미 오래전부터 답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제 얼굴 가까이 다가와 숨결이 닿을 만큼 가까이 말했습니다. 유나야, 우리 너무 늦은 걸 알아. 하지만 지금이라도. 그는 제 손을 꼭 움켜쥐었습니다. 그 힘이 너무 강해 차라리 거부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삼십 년을 억눌러온 갈망이 불길처럼 치솟아 올랐습니다. 손끝이 닿자마자 마치 불붙은 장작더미에 성냥불을 던진 듯 순식간에 방 안의 공기가 타올랐습니다. 숨결은 뜨거워졌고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안 되라는 말이 새어나왔지만 그건 거짓이라는 걸 증명하듯.
뱃속 깊숙이 붙어 뜨거워지며 젖어드는 것을 느꼈습니다. 꾸준히 운동을 했던 것인지 아직까지도 탄탄한 그의 몸을 보며 주체되지 않는 떨림을 진정시킬 겨를이 없었습니다. 사랑해 준호야. 우리는 서로를 거칠게 끌어안았습니다. 마치 잃어버린 시간을 한꺼번에 되찾으려는 듯 온몸으로 서로를 움켜쥐었습니다. 나도, 나도 사랑해. 숨막히는 고백이 헐떡이는 호흡이 방 안 가득 뒤섞였습니다. 더욱더 단단해진 그의 것만이 여기서 멈출 수 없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결국 돌아갈 수 없는 금줄을 완전히 넘어버렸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난 후 몇 날 몇 일을 걷잡을 수 없는 준호에 대한 마음이 커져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러던 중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정기 검진을 위해 들른 병원 복도에서 우연히 수연을 보았습니다. 그녀는 진료실 앞 의자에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손에 쥔 차트 봉투를 꼭 움켜쥔 채 창백한 얼굴로 허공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다가가지 못한 채 멀리서 지켜보다가 의사가 그녀를 불러 들어가는 걸 보았습니다. 그리고 문틈 사이로 들려온 몇 마디. 검사 결과가 좀 좋지 않습니다. 마음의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제야 알았습니다. 수연이 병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불쌍한 수연이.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수연이를 질투하고 의심한 것. 그리고 준호와의 일들이 너무 미안해 눈물을 흘렸습니다. 며칠 후 수연이 저를 따로 불렀습니다. 찻집 구석 자리에 앉은 그녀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유나야, 미안해. 저는 놀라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뭐가 미안하다는 거야? 그녀의 손이 제 손을 덮었습니다. 예전처럼 따뜻했지만 그 온기는 희미했습니다. 젊었을 때 내가 내 마음 알면서도 일부러 먼저 말했어. 준호 좋아한다고 내가 나보다 조용하고 착하니까 뺏기지 않으려고. 그땐 그게 사랑인 줄 알았는데 돌이켜보니 그냥 욕심이더라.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삼십 년 묵은 골이 그 순간 천천히 녹아내리는 걸 느꼈습니다. 그녀는 한참을 침묵하다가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유나야, 부탁이 있어. 무슨 부탁? 그녀는 숨을 고르며 말했습니다. 혹시라도 내가 없게 되면 준호 곁에 있어줘. 그 사람 혼자 두면 무너질 거야. 삼십 년을 같이 살아온 내가 잘 알아. 그걸 너만이 지켜줄 수 있어. 저는 목이 메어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수연은 잔잔히 웃으며 제 손을 꼭 쥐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얄밉던 그녀가 결국은 가장 솔직한 얼굴로 제 앞에 서 있다는 것을. 겨울이 오기 전 수연은 떠났습니다. 장례식에서 준호는 손을 떨며 울었습니다. 저는 그 곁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준호가 제게 말했습니다. 유나야, 이제 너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그 말은 수연의 마지막 부탁과 겹쳐졌습니다. 죄책감과 욕망이 동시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우리는 결국 서로에게 기댔습니다. 그리고 서로를 확인했습니다. 삼십 년을 돌아 그렇게 우리는 하나가 되었습니다. 십 년을 돌아 빼앗긴 것 같던 사랑이 돌고 돌아 제 곁에 와주었습니다. 저는 친구의 사랑을 빼앗은 걸까요? 아니, 빼앗은 게 아니라 되찾은 걸까요? 아직도 잘 모르겠습니다. 사랑은 빼앗기는 건지 주고받는 건지, 아니면 그냥 시간이 흘러 남은 사람의 몫인 건지, 그저 사진 속의 세 사람만이 끝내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웃고 있을 뿐입니다.